반갑습니다. 손선장. 오늘 갈치 조과 보여드리려고 어? 나왔습니다. 마무리 시간이고요. 어, 이 시간 좋다. 자, 저 초저녁에 피딩을 바짝 한번 받았다가, 예, 피딩을 바짝 받았다가 한 세 시간 동안 뭐 헤매고 댕겼습니다. 여 갔다 저 갔다 뭐 구석구석 헤매고 댕기다가, 예, 다시 또 피딩이 올 것 같다는 생각에 왔어요. 예. 자, 여기도 아, 오늘은 오늘은 새벽 씨알이 좋았어요. 새벽 씨알이. 자, 사모님 손 한번 주이소. 잠깐 찍고.
알겠습니다.
예. 어, 사모장이 지금 바쁘십니다. 지금 사진 찍는다고. 이런 씨알 좋은 거는 이거는 좀 패주고 해야지. 예. 자, 집에 가자고 빵빵대 샀습니다. 집에 가야지 이제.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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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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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얼음도 없네.
어. 자, 개인 조항입니다. 개인 조항. 어, 우리 사장님 오시면 한 쿨러만 깍깍 채하십니다.
꽉 찼을 거야.
아. 여기도.
너는 얼음 조금 있고.
음, 네. 아, 여기도.
여기 어제, 어제 처음 이틀.
네, 이틀 연작 승선입니다. 자, 어제 딱 두 개 잡은 것 같아요.
아유, 많네.
아. 자.
오늘, 아이고, 아이고야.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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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티 나오샀노.
어, 아이고.
아이고, 많습니다, 많습니다, 많습니다. 딱 그, 이거 안 보이시다, 이거. 어, 앞에 텐냐 하셨는데. 야, 큰 것만 골라 낚았어요, 그나, 그냥.
큰 쌀만, 큰 거만, 아우, 많다.
예. 아, 자, 손선장은 밴드가 있습니다. 밴드. 네이버 밴드 검색. 밴드 검색 진영호 손선장 하시면은, 어, 많은 조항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어, 요, 보사 있네. 음. 이것도 유튜브에도 올라갑니다. 예, 유튜브 진영호 손선장 하시면 나옵니다. 뒤에도 우리 조사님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고, 예, 하니까 또 뒤로 가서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왔습니다. 자, 일단은 이쪽에 세분 거, 어, 세분 거. 어. 자, 어이구야. 예. 어, 이렇게 하셨고, 보자. 여기도, 여기도, 예. 어우, 사무장님 바쁘십니다, 사무장님. 그쪽에 쿨러가 많네요. 세 개밖에 없던데. 어. 어. 자, 으쌰.
오늘 오늘 내가 제일 늦게 퇴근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막 헤매고 댕긴다고 막 한 두, 한 세 시간? 세 시간 헤매 비고 일부러 막 딴 데 고기 있을 낀가 싶어가지고 막 찾아댕기다가 어, 찾아댕기다가 그런데 확실히 그 시간에는 고기 안 무는 시간, 어. 고기 안 무는 시간은 뭔 짓을 해도 고기가 안 무네요. 아, 여기도 어이구야 좋다. 자, 자, 어. 오늘은 이만큼씩 잡았고요. 아, 내일도, 아, 내일도 정상 출항합니다. 뭐 비가 온다고 하는데 이 바람 불면 비가 안 와요. 예, 이 바람 불면은 비가 밑으로 내려갑니다. 밑으로 일본 쪽에 엄청나게 올 거고, 일단 이쪽에 비가 안 옵니다. 안 오고 바람은 불겠네요. 바람은. 자, 준비된 사수 모집합니다. 비가 와도, 아, 바람이 불어도 열심히 깔치 낚시를 해볼 의향이 있으, 어? 있으신 우리 조사님들 어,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뵐게요.